A, S, W, G, 01 건담 바알. 이 기체는 기동전사 건담 철혈의 오펀스에서 등장하는 기체이며 파일럿은 맥길리스 파리드다. 이름의 유래는 솔로몬의 72 악마 중 1위인 바알이다. 72 악마 중 1위인 바알의 이름을 따온 만큼 모든 건담 프레임을 사용한 기체 중 가장 처음으로 건조된 1호기이다. 아무래도 첫 번째인 만큼 전체적인 모습이 악마가 웃는 모습을 연상시킨다. 또한 건담 발바토스와 외형이 닮은 부분도 은근히 보인다. 이 기체의 특징은 건담 프레임과 아라야식 시스템이 있다. 아무래도 최초인 만큼 무장은 극히 적다. 그 중에서는 건담 바알의 검이 매우 상징적인 주 무장이다. 무장은 바알 전용 sword, Thruster Wing, Thruster Wing에 내장된 전자포 등이 있다. 건담 바알은 건담 철혈의 오펀스 세계관에서 최초로 개발된 건담이며 무장은 부족해도 성능이 딱히 떨어지지는 않는다. 이 성능을 토대로 건담 바알은 과거 대전쟁인 액제전에서 인류를 승리로 이끈 상징적인 건담이다. 그렇기에 지구를 통치하는 갸라르호른의 정점을 상징하는 기체이다. 이렇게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는 만큼 전쟁 이후에 많은 감시가 붙으면서 상징물로서 봉인되고 있었다. 하지만 파일럿인 맥길리스 파리드가 300년 만에 다시 가동을 시켰다. 이때부터 맥길리스 파리드가 혁명의 상징으로서 건담 바알을 사용한다. 이렇게 작품에서 많은 활약을 하면서 300년 전에 건담 바알의 명성을 제대로 보여주었다. 건담 바알은 thruster를 활용한 고기동 전투가 주특기다. 이 민첩성을 활용해서 단신으로 전장에서 엄청난 무력을 보여준다. 이렇게 전투를 하면서 건담 키마리스 비다르와 많이 엮이게 된다. 아무래도 파일럿들의 악연 때문에 이 둘의 전투가 많으며 작품 후반부까지 자주 전투를 보여준다. 건담 키마리스 비다르와 비교해서 특징은 기동성뿐이지만 파일럿의 뛰어난 능력으로 꽤 호각의 전투를 보여준다. 이때 굉장히 처절하게 싸우면서 건담 키마리스 비다르와 같이 전투 불능 상태가 된다. 이 전투로 콕핏도 관통당해서 사실상 패배했다고 보는 것이 맞다. 전투 이후에 기체가 수리되어 갸라르호른의 상징으로서 다시 봉인당하고 추가로 잠금장치까지 채워지며 작품에서 퇴장한다.